솔직히 정말 이길 줄 몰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짠해지더라고요. 또 어떻게든 참아보려고 했었는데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눈가에 촉촉해져가지고 들어오시니까 그때 저도 못 참고 끝내는 울었던 것 같아요.
어때요?
손가락 아픈 거는 그냥 여전한 것 같고요. 그냥 병원 측에서도 그냥 이런 치료는 당장 해결되는 게 아니라 그냥 시간을 두고 치료하는 거라고 그냥 병원만 열심히 다니시라고 말하셔서 거기에 따르고 있어요. 쉔이요? 사실 좀 우스갯소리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원래 좀 쉔이랑 어떻게든 혼연일체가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, 옛날에. 그냥 그러다 보니까 잘해지지 않았나. 오그라드나요? <laughs> 사실 저희도 1pick으로 라이즈를 안 먹고 그냥 라이즈 주고 문도 뽑는 게 어떻겠냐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. 근데 그냥 정말 SK한테는 라이즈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1pick으로 라이즈를 뽑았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좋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냥 문도가 스마이트도 들고 이제 성장에만 몰두를 하니까 정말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. 또 트페 때문에 제가 라인을 많이 밀기도 뭐하고 그냥 아무튼 그 문도 픽 자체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되게 까다로웠었고 그냥 1대1로도 제가 밀렸으니까. 네, 최근에 제 생일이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저를 챙겨주셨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또 부끄러움도 많이 타고 쑥스러움도 많이 타고 그러니까 말은 진작 말은 안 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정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. 그냥 아직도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기억해 주시니까 저도 거기에 잊혀지지 않도록 그냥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